환자분 지금 이거 이쁘게 만들려고 크라운 치료 하고 싶어서 오셨잖아요. 근데 나이도 지금 어리시고 20대잖아요. 근데 이거를 깎아가지고 가지런하게 만들려고 하면은 깎는 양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르코니아 크라운을 하는 것도 방법이긴 하지만 지금 정도 상태면 교정 먼저 하시고, 교정을 했는데도 치아가 안 예쁘면 그때 한번 상담하러 오세요. 아시겠죠? 잠깐만요. 이거 교정한 거예요? 엑스레이 좀 볼게요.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건 그냥 크라운 치료하는 게 맞겠네요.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투쓰맨입니다. 교정부작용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절대로 교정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교정했을 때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데 단점도 있다는 것을 좀 알고 치료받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만드는 영상입니다. 첫 번째 링크에 있는 부작용은 교정했을 때 블랙 트라이앵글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은 잘 알고 계신데, 꼭 블랙 트라이앵글만 문제가 아니라 잇몸이 얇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잇몸이 확 내려가면서 치아가 나이 드신 분들 치아처럼 특정 치아 하나만 길어질 수 있고 전체 치아가 다 길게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잇몸 살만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잇몸 뼈가 훨씬 더 얇아지게 돼가지고 나중에 해당 치아를 임플란트 치료할 때 임플란트 치료가 아예 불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원래 동양인 여성들이 잇몸 뼈가 얇은 경우가 많은데 교정을 하고 나면 좀 더 얇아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거기도 설명드렸고요. 두 번째 부작용은 치수괴사입니다. 교정을 할 때 치아에다 힘을 가해서 치아를 이동시키는 건데 그 이동하는 힘, 교정력을 치아가 견디지 못하고 치아 자체가 죽어버리는 치수괴사가 발생할 수도 있고, 이럴 경우에는 신경치료가 필요할 수 있다는 것을 위에 링크에서 설명드렸습니다. 세 번째 부작용은 많이들 알고 계시는 부작용입니다. 치근의 흡수, 치아의 뿌리가 짧아지는 것입니다. 이건 가장 흔한 부작용이고 피할 수 없는 부작용이기 때문에 교정하시기 전에 동의서를 작성할 때 해당 내용은 반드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흡수되는 것은 다 알고 계시지만 치아가 흔들리고 간혹 예상보다 너무 많이 흔들려가지고 가끔 가다가 빼게 되는 일까지 발생하게 되는데, 그렇게 오셨을 때 제가 치료해드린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환자분의 사진부터 보겠습니다. 인트로에 나온 것처럼 왜 오셨는지 제가 물어보기 전에 환자분의 입안 상태만 보고서 교정하러 가라고 말씀드린 환자분입니다. 치아 4개의 길이가 달라서 가운데 앞니가 좀 많이 길고 옆에서 봤을 때 가운데 앞니는 좀 많이 뻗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 바이트라고 하는 치아의 앞니끼리 닿아 있지 않고 좀 많이 떠 있어서 라면 먹기 힘든 그런 개방교합 양상을 보이고 있고, 위에서 봤을 때는 가운데 앞니가 나비처럼 뻗어져 있어가지고 양쪽 코 있는 데가 조금 튀어나왔다고 느낄 수도 있고 많이 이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정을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환자분이 하시는 말씀이 교정을 이미 했는데 실패해가지고 지금 크라운으로 해결할 것 같아서 오셨다고 합니다. 엑스레이를 찍어봅니다. 엑스레이를 찍어봤을 때 환자분에게 할 말이 없었습니다. 20대 초반의 환자분이었거든요. 앞으로 치아를 굉장히 오래 쓰셔야 되는 분인데 치아의 뿌리가 많이 흡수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가운데 앞니 두 개가 가장 많이 흡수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제 왼쪽 가운데 앞니는 아마도 치수괴사가 발생한 것 같습니다. 신경치료까지 진행해서 오셨습니다. 코 밑에 뿌리가 부어 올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신경치료를 먼저 진행을 했고, 그 이후에 이걸 크라운 치료를 해야 되는데 해당 치과가 교정 전문 치과다 보니 크라운 치료 좀 난색을 표면하셔서 저한테 오셨다고 합니다. 이 치아는 원래 어땠을까요? 지금 아래 앞니도 전체적으로 뿌리가 좀 다 짧은데 원래 정상적이면 치아의 머리 부분, 잇몸 위쪽에 있는 부분보다 뿌리가 2배 이상 길거든요. 지금 거의 길이가 1대1에 가까운 상황입니다. 아마도 이 치아가 뿌리가 흡수되지 않았으면 지금 보이는 파란색 정도로 길이가 되어 있을 것 같아요. 꽤 많이 흡수가 됐습니다.
물론 이것보다 더 심하게 부작용이 생긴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치아의 흡수도 흡수지만 뼈가 바깥쪽이 다 녹아가지고 나중에 모든 치아가 신경이 죽을 것 같은 그런 환자분도 있고, 또 지금의 사진처럼 신경치료까지 했는데 뼈가 너무 많이 녹아서 덜렁덜렁해서 그냥 발치해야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린 환자분도 있습니다. 그 환자분들에 비해서는 다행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일단 환자분이 교정할 때 목표했던 것처럼 가지런한 치아를 만들고 싶어 하셨기 때문에 몇 개의 치아를 어떻게 치료될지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가장 크게 눈에 띄는 것은 가운데 앞니 두 개가 접해 있다는 거고, 오른쪽 앞니는 오른쪽 큰 앞니하고 오른쪽 작은 앞니 사이의 공간이 좀 벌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벌어져 있는 것은 치축, 치아의 가상의 뿌리 끝하고 치아의 머리 부분을 연결한 선이 치아의 정중선 가운데랑에서 모여 있어야지 치아가 이쁘다고 느껴지는데, 지금 오른쪽 작은 앞니는 그 치축이 가운데를 모여 있지 않고 바깥으로 뻗어져 있습니다. 치아의 크기도 대단히 중요한데 4개의 치아가 모두 대칭적으로 되어 있으면 참 좋지만, 일단 목표는 가운데 두 개의 앞니의 크기를 어느 정도 비슷하게 맞추고 그 후에 양쪽에 있는 작은 앞니 측절치는 크게 대칭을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가로의 폭이 1대 1.4가 될 수 있도록 측절치가 가운데 앞니의 약 70%의 크기를 갖도록 디자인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 지금 양쪽에 튀어나온 부분입니다. 이 부분들은 완전히 튀어나오지 않도록 만들어줘야 가지런하게 만들 수 있고, 이 정도 삭제를 하게 되면 신경치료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마침 해당 환자분의 치아가 뿌리가 모두 다 흡수돼서 언제든지 치수괴사를 일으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경치료부터 먼저 진행합니다. 기존의 병원에서 신경치료를 이미 하신 한 개의 치아도 있는데 변색을 막으려면 신경치료를 대단히 잘해야 돼서 크라운 치료를 하기로 한 제가 신경치료를 또 다시 진행합니다. 4개 치아 모두 신경치료, 한 개 치아는 재신경치료를 하기로 합니다. 이때 제일 중요한 거는 뿌리 끝에 염증이 안 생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신경치료한 앞니가 변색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신경치료를 마치고 다음번 내원에 crown prep, 치아의 삭제를 시작합니다. 먼저 튀어나온 부분부터 대략적으로 깎아나갑니다. 치아의 길이는 손대지 않습니다. 뺨 쪽에 두꺼운 부분을 먼저 깎아나가고 치아의 사이, 치간부, proximal을 삭제해줘서 치아의 외형을 가늠해봅니다. 이때도 모든 치아를 균등하게 원래 형태를 축소시킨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튀어나온 부분은 많이 깎고 상대적으로 튀어나오지 않은 부분은 거의 삭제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경치료가 끝난 부위에 가봉재를 제거하고서 이 부분에 레진 코어를 해줍니다. 이때 레진 코어는 지금 보이는 저 구멍만 메꾸기 위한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치아가 회전되어 있기 때문에 튀어나온 부분도 있지만 들어간 부분이 있고, 그 들어간 부분을 그대로 둔 상태에서 크라운 치료를 만들게 되면 치아가 이상적인 형태로 만들기 어렵기 때문에 레진 코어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회전으로 해서 부족한 치아 안쪽 부분들을 과하게 메꿔주게 됩니다. 아까의 사진에서 치아의 길이를 조정하지 않고 튀어나온 뺨 쪽만 깎았을 때 많이 튀어나온 부분은 그만큼 삭제가 많이 돼서 길이가 짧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레진 코어를 통해서 다 보강하고 수정해 나갑니다. 레진 코어로 치아를 충분히 크게 만든 뒤에 그 상태에서 우리가 원하는 치아를 축소하는 방향으로 치아를 삭제하게 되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만약에 지금 같은 레진 코어 작업을 해주지 않고 단순하게 삭제만 했을 경우에는 치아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공소에서 1차 임시치아를 만들기 위해 가상으로 깎은 것과 같은 모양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제가 레진 코어 작업을 다 진행하고 깎은 형태는 아래와 다음과 같습니다. 기공소에서 임의로 삭제한 형태에 비해 치아에 부족한 안쪽 면이 더 많이 채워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삭제를 해야 치아를 하나하나 만들었을 때도 치아가 쉽게 빠지는 일 없이 유지력 잘 빠지지 않는 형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실제 치아를 깎은 뒤에 앞에서 본 모습, 위에서 본 모습은 이러합니다. 현재의 상태에서 얇게 만들어 놓은 임시치아 쉘 크라운을 껴주고 환자 입안을 살펴봅니다. 미리 디자인한 1차 임시치아를 껴주고 그것을 사진을 찍어보면 기공소, 치기공사가 최종 크라운을 어떻게 만들지 모양을 예상해보는데 도움이 됩니다. 바로 지르코니아 크라운으로 들어가지 않고 2차 임시치아 레진 크라운을 통해서 치아의 외형이 어떨지 가늠해 봅니다. 이 3D 파일은 저희도 보고 환자에게도 제공하는데 이 파일을 통해서 치아가 비뚤어진 거 없이 4개의 치아가 비교적 대칭으로 잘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뺨 쪽으로 튀어나온 것은 다소 튀어나와 있긴 하지만 지금보다 더 안쪽으로 꺾게 되면 보통 옥니라고 하는 치아가 바깥으로 나와 있지 않고 안쪽으로 꺾여 있는 형태로 되게 되는데, 그런 형태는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고 환자분도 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현재의 상태로 디자인을 마무리합니다. 다음 내원 때 지르코니아 크라운이 나왔습니다. 지르코니아 크라운을 끼우기 전 모델의 외형입니다. 지르코니아 크라운을 끼우고 최종 접착합니다. 최종 접착을 하고 나서 환자분에게 치아를 한번 흔들어 보라고 말씀드렸더니 그 전에 비해서 흔들린 정도가 훨씬 더 줄어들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경치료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보통 동요도가 있는 치아에서 신경치료를 하게 되면 흔들림이 어느 정도 줄어든 효과를 보기 때문입니다. 이 상태에서 6개월 뒤에 경과 관찰을 위해서 내원하십니다. 치료 과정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위쪽에 있는 두 장의 사진처럼 나비처럼 꺾여져 있고 치아 사이에 공간도 있는 치아에서 삭제를 마치 원래 가지런한 치아였던 것처럼 해주게 되고, 그런 경우에 굉장히 가지런한 치아로 모습을 바꿔드릴 수 있었습니다. 6개월 뒤의 모습입니다. 깨끗합니다. 변색 전혀 없고 잇몸이 내려가는 부분도 없습니다. 잇몸에 붓기도 없습니다. 위에서 봤을 때 치아는 마치 교정한 것처럼 원래 악궁에 잘 위치되어 있습니다. 잇몸 쪽을 열고서 이 뿌리 쪽을 관찰해 보아도 붓기나 잇몸 내려가는 현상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엑스레이 사진입니다. 6개월 전에 비해 치아의 뿌리가 추가적으로 녹거나 염증이 커진 것이 없습니다. 이때부터 4년 뒤 2023년 6월달에 내원하셨습니다. 전혀 색변화가 없고 깨끗합니다. 주변에 있는 치아와 색깔도 잘 맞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처음보다 나아진 것은 없나 싶지만 4년이 지나서 나이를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처음의 상태하고 똑같다는 것은 그만큼 치아는 나이를 먹지 않았고 잘 유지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위에서 봐도 가지런한 모습이고 오른쪽 그리고 왼쪽 잇몸 쪽에 살펴봐도 붓기나 변색, 잇몸에 내려감은 전혀 없습니다. 이쯤 됐을 때 환자한테 물어봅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된 건지. 교정을 굉장히 오래 했는데 치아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아서 치아에 힘을 과도하게 가해봤다가 치아 뿌리가 녹는 부작용이 발생돼서 그만둔 건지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환자분의 대답은 그게 아니라 치아 교정을 진행했을 때 교정이 굉장히 빠르게 잘 됐고 치아가 빠르게 이동을 잘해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상태에서 이제 교정을 끝내려고 하는데 치아가 전체적으로 흔들리는 게 심해졌고 한 개의 치아는 시림 그리고 뿌리 끝에 염증이 올라와서 무슨 일인가 해서 엑스레이를 찍어봤더니 전체 치아가 다 녹아있는 것을 관찰해서 해당 원장님도 놀라고 환자분도 놀라서 일단 추가적인 치근의 흡수를 막아야 되기 때문에 브라켓은 다 떼고 염증이 발생한 치아만 신경치료를 한 상태에서 다음 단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그 치과가 교정만 하지 보철치료는 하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치과를 검색해서 찾아보고 오셨다고 합니다. 해당 치과가 어딘지 찾아보니까 그 치과도 교정 전문의 원장님 계신 곳이 맞습니다. 사실 처음에 말씀드렸던 두 개의 부작용이 발생한 치과도 모두 전문의가 하신 것도 맞습니다. 그러니까 교정 전문의가 의미 없다는 뜻은 아니고 누가 해도 모든 치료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4년 뒤에 치아의 겉모습이 예쁜 걸 확인했으니까 치아의 뿌리끝이 어떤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4년 뒤의 사진에서도 치아의 뿌리가 추가로 녹은 것이 없고 뿌리 끝에 염증도 없으며 정말 다행히도 치아 뺨 쪽의 뼈도 그때와 똑같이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4년간의 전후 얼굴뼈의 사진입니다. 특별히 녹은 곳이 없습니다. 요약입니다. 치아 교정은 굉장히 좋은 치료 방법이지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치아 신경이 죽거나 잇몸이 내려가거나 가장 흔한 부작용, 치아 뿌리가 짧아질 수 있는 부작용이 있고, 이런 부작용이 발생했을 때는 교정만으로 해결할 수가 없을 경우에는 치아 보철로 해결하는 것도 하나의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교정 도중에 엑스레이를 찍어가면서 치아 뿌리가 잘 있는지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교정에서 실패가 생긴 사례를 크라운치료 마무리한 증례 설명을 마칩니다. 저는 치과의사 투스맨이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